아, 맞다.
질문, 예.
1층 J열 14번.
오, J열이 굉장히 인기가 좋네요. J열 14번 어디 계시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윤해솔님이요.
윤해솔님, 손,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또 선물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상자는 그냥 들고 나오기가 뭐해서 목도리인데요.
오! 김종국 목도리 <laughs> 똑같이 생겼네.
네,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현이 형님, 아픔을 뚫고 이 공연을 계속 이어가시는 우리 현이 형님 하나 뽑아주시죠.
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그래서 MC가 편하다니까.
그러세요?
박란주 배우에게 궁금합니다.
저요?
박란주 배우.
네.
오늘 인기 좋네요.
아,
세 명의 남자 파트너 중 호흡이 가장 잘 맞는 배우는 절 두 번 죽이나요?
아, 이거 정말 정말
네, 죄송합니다만
<laughs> 아, 다시요?
다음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두 번 너무 아끼는 마음에.
그럼 다른 색깔로.
네.
박란주 배우에게 궁금합니다. 첫사랑을 찾으러 떠나게 된다면 인디아 말고요. 어느 나라로 가보고 싶으세요?
첫사랑을 제가 그 여자의 입장에서 만약에 외국으로 나가게 된다면인 거죠.
그쵸.
저는 영국이요.
영국?
네, 저는 영국 아직 한 번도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제일 멀리 간 나라가 도시가 제주도예요. 그래서 <laughs> 저는 영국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항상. 그래서 영국에 가서
오늘 의상도 좀 영국 할머니 느낌으로 영국인 저희
네, <laughs> 영국인이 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영국을 꼭 가보고 싶습니다. 보내주세요.
네.
<laughs>
그럼 박란주 배우가 아까 애장품을
애정을
네.
드렸으니까 예, 이분께는 선물로
드렸으니까 이제 선물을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장난스럽게 꾸긴 것과 두 분을 뽑아서 드리도록
네,
아,
하겠습니다.
두 분 다 발표해 주세요.
I열의 3번, 3번.
3분, 아이언 3분, 아이언 3분입니다.
I열의 3번, 네, 변경희 씨. 어디 계시죠? 손 좀, 네, 감사합니다.
저쪽.
그리고 C열의 4번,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조남윤 씨.
부르시라고 하면
조남윤 씨.
C열 4번 조남윤 씨.
C열의 4번 어디 계시죠? 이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직접,
C열 4번 조남윤 씨. 네.
저희가 책이랑 파운데이션이랑 아까 나전 무슨 칠기라 했지 너가?
예, 선물 좀.
나전칠기 손거울.
그거, 예, 그 거울 3개가 있는데 초대권, 그리고 책이요? 책과 연필은 세트니까
아, 와. <laughs>
무라카마 하루키 그리고 공연은 어떤 초대권 드릴까요? 김종욱 찾기로요? 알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배우들 맏형입니다. 이동재 배우님. 네.
박세혁 배우에게 궁금해요.
네.
멀티맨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요?
힘든 점이요?
네.
힘들어.
가장 힘든 점이요?
가장 힘든 점은요?
아, 가장 힘든 거는 별표 10개짜리 환복입니다. 옷 갈아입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절대 못할 거예요. 아마 공연하면서 뒤는 안 관객분들은 뒤를 못 보시겠지만 안에 저희를 위해서 준비하고 항상 준비하고 대기하고 계시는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스태프분들 때문에 다행히 옷을 갈아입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연기를 신경을 저희들이 연기랑 노래만 신경을 쓸 수 있도록 뒤에서 굉장히 노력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공연할 수 있는 게, 네, 너무 감사하고 이 자리에 뵈서 다시 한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저기 벽 뒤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저 이거 제가 네.
좌석 번호는 B-16번의 배한나 씨.
안녕하세요. 네, 이거 제가
축하드립니다.
혹시 8세 이상 되시죠? 8세 이상 사용 가능하거든요.
말도 안 돼.
<laughs> 호텔 왕게임이야.
딱 봐도 8세 이상이지, 뭐.
그만해요.
축하드려요.
키가 160이 넘으시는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이번엔 우리 리아 배우님. 네.
박영수 배우님, 노래 불러주세요.
네.
가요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로. 혹시 없다면 이적의 다행이다.
가요?
노래를 다 이렇게 제가 또 무반주제도 항상 해야 되고 계속 조가 바뀌는데.
뭐 소원이신데. 네. 팬분들 소원이신데.
아, 거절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조가 계속 바뀌어. 저희 사비 부분만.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화이팅!
다른 거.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나눈 먹을
아, 여기 다행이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다행이다예요.
네.
다행이다. 네?
영수한테 이 노래가 불행이 됐네요. 네, 다행이 아니라 불행이다가 된 것 같아요. 불행이다가.
그러면 혹시 선물을 전달해드리면서 그 노래를 같이 해주시죠.
네. 네.
그대를
그래. 선물을 받게 돼서 다행이다라고.
다행이다.
그렇게라도.
네. 혹시 어떻게 되시죠? 좌석 번호가? 네.
1층 A열 8번입니다.
A열 8번. 네, 아, 저 가운데 센터에 앉아 계시는 혹시 애장품을 드려가지고 혹시 받고 싶으신 선물이 있으시다면?
필요하죠. 파운데이션, 그리고 아까 나전칠기 거울, 무하나마 휘파
파운데이션, 나전칠기가 초대권. 초대권은, 네? 김종욱이요.
김종욱 초대권 남았나요?
그래서 역시 김종욱이 인기가 제일 많네요.
없네요.
<laughs> 훈남파티 와서 풍월주 받기 <laughs> 좀 그렇죠.
네.
아, 형이 왜 주세요? 아, 정말.
아니, 확인하시라고.
확인. 네, 자, 감사합니다.
김종욱 티켓을 고르셔서 다행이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우리, 마지막이 아니죠. 우리 계속해서 사연을 열심히 봐주고 계시는, 수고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김민건 배우님.
민우혁 배우에게 궁금해요.
네.
김종욱 찾기에 출연하게 된 계기나 그중 재밌는 일화가 있나요?
사실 이 전 시즌에 장우수 배우랑 제일 친한 절친이고요. 그 한수연 배우랑도 굉장히 친한 동생이라서 그 두 분이 공연하는 걸 이렇게 봤었는데 제가 뮤지컬을 하면서 와, 이 작품 너무 하고 싶다고 그 둘한테 계속 졸랐어요. 오디션 보게 해달라고. 사실 뮤지컬 해보니 그 외부 사람들 그 공개 오디션을 안 하잖아요. 그걸로 좀 유명한 편인데 운 좋게 그 두 배우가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되게 오랜 시간 오디션을 칼을 갈면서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재밌었던 거? 재밌었던 거?
일화, 그중에 재밌는 일화나 뭐 오디션 보면서 꼭 김종욱 찾기가 아니더라도
재밌는 일화요? 재밌는 일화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사실 그 운전을 되게 안전하게 하는 편인데 김종욱찾기 오디션 하러 오면서 제가 그 좋은 사람을 계속 연습을 하면서 오다가 차 사고를 냈어요. 차 사고를 빵 내면서 이게 시간이 되게 촉박했는데 다행히 그 사고 제가 낸 그 차 아저씨께서 제가 이제 부탁을 했어요. 제가 지금 되게 중요한 오디션을 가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일단 제 전화번호 가르쳐 줄 테니까 저 빨리 오디션 보고 그리고 나중에 전화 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오디션 보고 그 아저씨한테 전화를 해서 다행히 아저씨가 그 너그럽게 조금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그 통화가 끝나고 가고 있는데 제작 감독님께서 바로 전화가 오셨어요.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고가 조금 네, 그런 좀
뭔가 액땜이 아니었나.
사고가 다행이다.
액땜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액땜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사고가 다행이다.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유행어 하나 만들겠어요.
신청곡을 되게 적절하게 잘 신청해 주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유행어 하나 만들었네.
이 질문을 해주신 분께서는 JR 14번의 이혜주 고객님.
자, 선물 받으실 분이 고객님. <laughs>
고객님, 고객님.
JR 14번이요?
고객님. 네. 고객님! 선물!
근데 저희 드려가지고 애장품을 이번에도 선물로 좀 대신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나 전칠기를
혹시 원하시는 게 있으신다면.
예. 아까 나전칠기 그거 거울이랑요.
티켓이요.
혹시 풍월주?
그리고
아니요.
오당신?
오당시?
책,
풍월주? 불행이다.
이걸 또 하고 싶었나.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풍래 나오는 날로 받으세요. 풍래 나오는 날로.
친구.
야, 제 친구랑.
자,
성민이랑 같이 또 친한 동생.
그리고 사회를 지금까지 또 열심히 봐준 박세욱 배우의
<laughs> 네, 뽑을게요. 아, 이거 글씨를 되게 크게 쓰셔가지고 안 뽑을게요. 초록색 좋아합니다. 박세욱 배우에게 남녀노소 외국인 등 분야를 넘어선 엄청난 연기력의 근원은? 네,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농담이고요. 제가 연기를 굉장히 원래 저도 연기과를 전공을 했고 또 연기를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네, 아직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애장품을 드렸기 때문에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K열의 7번 안혜인 씨 혹시 계시나요?
네, 저기 뒤.
손을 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왜 박수가 없으시죠? 네, 혹시 뭐 원하시는 선물이 있으시다면.
초대권이랑 아까 나전칠기 거울이랑 형, 그리고 파운데이션, 그리고 책과 연필 세트.
나전칠기 진짜.
나전칠기?
아, 나전칠기.
와, 축하드립니다.
잘 팔리는데요?
한번 궁금한데 한번 오픈을 공개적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본인이 궁금하신 거 아니고요.
네. 나도 궁금해, 나도 궁금해.
<laughs>
아, 진짜 나전칠기가 앞에 돼 있구나. 아, 예.
아, 나전칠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나전칠기가.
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